GUPTA TV 반갑습니다. 아, 현재 시간이
この音量でご案内します。
아닐굽타는 카페를 24시간 접속해가지고 24시간 모든 관련된 글을 전부 다 정독을 안 하는데, 정독은 하진 않는데 전부 다 체크한다. 누가 오락실 프라자 애끼하고 똑같다 생각하면 된다. 누가 무슨 글을 남기고 몇 번 왔다 가고 뭐 어떻는지 막 프라자 애끼 오락실에서 손님 감시 점검하듯이 그렇게 항상 점검하고 있다 보면 된다. 그러니까 정성스러운 후기나 도움이 될 만한 글을 올리시는 분들한테는 지속적으로 특별 등업, 지속적인 특별 등업, 성의 없는 걸 그런 거 지속적인 특별 등업도 하고 성의 없는 글을 남겼을 때는 강등도 시켜주겠다. 말삼아부터 일단 강등 한번 시켜. 댓글 존나 달아야 되는 <laughs> 댓글을 안 다는. 맞다, 이거 씨발 줬다 뺏으면 기분이 나쁘잖아. 댓글 씨발 모든 사람의 게시글에 댓글 존나 달아주다가 갑자기 씨발 이제 뭐 귀찮아서 나는 못하겠다. 그런 거는 말도 안 되는 <laughs> 개소리. 애초에 댓글을 달지 말든가 그러면은 모든 사람한테 다 달아주던가 갑자기 씨발 뭐 나는 모르겠어. 좀 야, 안 달아요 귀찮소 뭐 이런 그건 아니다니까. <laughs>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활동을 하란 말이야. 지속적으로 활동을 해줘. 오늘 월요일 아이가? 월요일, 오늘 그거라 월요일인데 퇴근 시간에 차 막히는데. 굽타는 그런 식이니까 굽타는 항상 카페를 24시간 체크하고 있으니까 프라자 오락실에서 손님들 관리하듯이 항상 회원들을 <laughs> 관리하고 있으니까 도움이 되는 걸 좋은 자료 올려주시고 하는 분들한테는 수시로 특별 등업을 시켜드리도록 하겠다. 수시로. 신신신님이 또 많이 올려주시는데 좋은 정보들을 또 머구리들이 모르는 정보들을 많이 올려주시는데 신신신님은 가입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뭐 차장까지 돼서 많이 된 거다. 지금 좀 더 이따가 특별 등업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다. 또 좋은 거를 좀 많이 남겨주이소. 굽타가 항상 감시하고 <laughs> 굽타가 항상 체크를 하고 있으니까 아닐굽타가 항상 체크를 하고 뭐고 좋됐다. 놀래라. 아씨. 아닐굽타가 항상 카페를 24시간 체크를 하고 있으니까 항상 좋은 글들 좀 많이 올려주시고 회원들한테 도움이 되는 걸 많이 올려주시고. 아이 굽타님은 그러면 좀 마 나는 야이씨 나는 너가 병아리 시절에 임마 어마무시한 거를 많이 남겨놔서 다 정리가 돼, 마 내보다 많이 그런 거 작업한 사람이 없단 말이야. 내보다 그런 걸 많이 올리고 작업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임마 내가 지금 관리를 하고 있는 거지. 야 이씨 장난치나 지금. 뭐 특별한 오늘은 뭐 특별한 글이 없네. 호박초님 큐슈 한 바퀴 일주 이건 애롭다. 이 호박초님이 지금 뭐 유인 갔다가 뭐 오이타 갔다가 베푸 갔다가 뭐 이러면 돌아오는 거, 이거는 일반 병아리들은 상상할 수 없는 거다. 사실은 이런 거는 이 뭐 호박초님이 뭐 경력이 얼마나 되는가 내가 모르겠는데 일반 병아리들한테는 상상할 수 없는 거라고. 이거는 호박초님 이렇게 이런 분들은 나는 칭찬, 이런 분들은 나는 굽타는 칭찬을 해주고 싶다. 이런 분들은 어마무시하게 칭찬해주고 싶다. 이거는 내가 항상 굽타가 말하잖아. 마 후쿠오카 10년 하는데 텐진이 어디 있는지도 모른다. 타마야를 한 번도 안 가봤다. <laughs> 후쿠오카 10년 오락하면서 임마 타마야까지도 한 번도 안 와봤다. 프라자 에키에서만 10년 동안 <laughs> 오락했다. 그런 사람들이 수두룩하다고. 그런 병아리들이 수두룩해. 그런 머구리들이 수두룩하단 말이야. 알겠나? 농담이 아니고. 내가 뭐 농담하는 거 같나? 그러니까 어디 저 텐진, 막 가까운 텐진이나 뭐 이런 데 가서도 오락하면 하기 힘든데, 오이타 베푸 뭐 구마모토까지 가서 오락한다는 거는 일반 병아리들한테 상상이 안 되는 거다, 그거는. 예, 그렇게 용감하신 분들이 있거든. 그래 뭐 오락만 하러 간다기보다 이제 관광도 하고 즐기러 가시는 건데, 이런 거를 해봐야 된다. 예, 이렇게 일본을 여행하고 빠찡코 여행을 할 때 이렇게 해봐야 된단 말이야. 정석이야. 이렇게 알겠나? 뭐야, 이렇게 좀 둘러보고 왔다리 갔다리 해보고 일본 문화도 좀 접해보고 이 맛있는 것도 먹고 이래야 돼야 되는데, 이 씨발 거 무슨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. 물론 뭐 그렇게 못하는 사람도 나름대로 사정이 있겠지만은 그건 너무 심한 거 아이가. 프라자 에키에서 10년 동안, 프라자 에키에서 10년 동안 늙어 죽는다는 건 그건 좀 심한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렇게 또 여행도 혼자, 또 혼자 뭐 또 같이 또 가는 거는 또 어울려서 혼자 간다는 건 상당히 힘든 거거든. 남자가 나이가 보면 고독함을 즐길 줄 알아야 된다. 혼자 독고다이로 알겠나? 독고다이. 독고다이를 왜 무주겠나? 막 조직 생활보다, 독고다이가 그만큼 힘들단 말이야. 외롭고. 알겠나? 그런 외로움을 이겨내야 돼, 남자는.
이김이 여자만 보면 눈깔이 벌게가 들이대는 새끼들, 그런 새끼들 참 어이가 없다. 남자는 40이 넘어가면 이제 남자는 고독함을 즐겨야 된다. 혼자 댕기라. 혼자 댕기는 걸 항상 추천한다. 혼자 밥도 먹고 차도 먹고 영화도 보고 임마 혼자 모든 것을 혼자 할 수 있어야 돼. 혼자 못하는 새끼들이 있다. 혼자 밥도 못 먹으러 가는 놈들이 있다고. 고독함을 즐길 줄 알아야 된다고. 혼자 떠나는 호박초님 응원하겠습니다. 혼자 멀리 떠나시는 호박초님을 응원하겠습니다. 로봇집반님 혼자서 다 돌아다니잖아 임마. 고수들은 굽타가 뭐 이런데 저런데 할 필요 없다. 혼자서 다 할 줄 아는 게 그게 고수다 말이야. 알겠나? 북치고 장구치고 이 씨발 혼자서 다 하는 게 그게 고수라고. 북치는 놈 따로 있고 임마 장구치는 놈 따로 있고 씨발 뭐 춤추는 놈 깨춤추는 놈 따로 있고 뭐 MC 따로 있고 마이크 따로 뭐 개새끼 그거 다 따로 있는데 못할 놈 어디 있노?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개새끼야 깽가리 치고 춤추고 노래하고 그걸 다 해야지. 정말 대단하네. 센 놈이네. 그거 인정해 주는 거지. 어? 그룹 만들어가 개새끼야 띵까띵까 하는 거 그거 누가 못해. 어? 사람 여러 명 모아가지고 개새끼야 띵까띵까 하는 걸 그걸 누가 못하냐 말이야. 어? 바보도 하지. 바보도 임마 아니 요거 북 따다닥딱딱딱 치라 하면 바보도 칠 수 있지. 근데 혼자서 임마 북치고 장구치고 혼자서 임마 여행 가고, 어? 사람들 말을 뭐 일본어, 아유 저는 굽타님 일본어 한마디 못하고, 야 개새끼야 일본어. <laughs> 욕해서 미안하다. <laughs> 병아리들 욕해서 미안한데 일본어를 지금 시대가 지금 조선시대 같으면은 일본어를 한마디 못해가 그래. 조선시대 같으면 일본어 한마디 못하면 그래 못할 수 있는데 지금 조선시대가 아니잖아. 지금은 조선시대가 아니다 말이야. 지금은 일본어 필요 없다. 개새끼 전화기 하나만 있으면 대화방구 하나만 있으면 그냥 끝난단 말이야. 지금 조선시대요. 대화방구 한 개만 있으면 그냥 끝나는 거야. 어? 모든 것을 혼자 해결해 나가다가 안 됐을 때는 굽타 형님한테 전화하란 말이야. 혼자 해결하다가 안 됐을 때, 벽에 부딪혔을 때 굽타 형님한테 전화해. 그러면 싹 정리해 줄 테니까 굽타 형님이 혼자 고독함을 좀 즐길 수 있도록 합시다. 좀 씨발 천지 모르고 쳐돌아다니지 말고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부탁을 드리겠어. 일단 한번 타마야로 내려가 보도록, 분위기가 어떻는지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아유, 아유, 되다, 되다, 되다.
뭐 이벤트니까 뭐 조금 다른 이벤트니까 조금 평소보다는 조금 더 뭐 안 괜찮겠나마는 이벤트 날이라 조금 평소보다 조금 괜찮지 않겠나마는 타마야 상당히 기분 안 좋다. 타마야 이 존만한 새끼들. 오늘 이런 집에서 돈 못 딴다. 돈 따봤자 5,000원 만원이다. 게임 안 하는 게 맞다. 안 하는 게 맞다. 지금 마실 나온 거다 내가.
ドアが閉まります。1階です。
신다이 또 존나 늘었네. 개새끼들 막. 와. 손님 존나 있나? 손님이 없다 봐라. 8일 이벤트 덩덩비가 있잖아. 오늘 이벤트 날인데도 봐봐라. 오늘 이벤트 날 맞지? 며칠이고 8일 맞다 이거. 8일날 이런 거 봤나? 안 나온다 이거. 봐라. 좆도 안 나온다니까. 완전 좋아서 공가 치기 뿐다니까. 저기 봐라. 9,000m짜리 한 개 있다. 6,000m짜리 한 개 있다. 7,000, 4,000, 4,000, 4,000, 6,000. 나왔는데? 안 나온 게 아닌데, 이 정도면. 7,000. 와, 발보 오늘 존나 나왔네. 이 정도면 세 대 중에 한 대로 나왔는데, 뭐야? 이런 말 나오나? 와, 뭔데? 첫 번째 다이, 600, 7,000, 7,000, 6,000. 안 나온 게 아닌데. 와, 이거 이제 이런 건 다 저기 뿐네. 손님이 없다. 이 정도면 괜찮은데. 하나구리 한번 보자. 9,000, 4,000, 9,000, 4,000, 5,000, 3,000. 이거 다 저기 뿐네. 적당히 놀고, 그냥 평소보다는 나오네, 평소보다는. 평소보다는 좀 나오게 설계가 돼 있네. 아, 정말, 손님 많다. 아, 알겠네. 루팡이 신다이 세던데, 와. 루팡이 존나 화려하더라고, 신다이. 존나 화려하더라고, 신다이가. 폭풍성은 이제 끝물이네, 끝물. 에이. <laughs> 폭풍성은 그냥 끝물이고. 야, 어찌리 댕겨.
아,
<laughs>
500바퀴 하나, 300바퀴 하나.
폭풍성은 이제 끝물이고. 한번 보자. 평소보다는 좀 나오네 그래도. 루팡 존나 꼽히네. 와, 루팡 어제 영상 봤는데 와 존나 꼽히게 만들어놔더라고. 루팡이 드디어 뭐 한번 K와 드디어 베스트셀러 기계를 한 대 만드나. 루팡 맞지? 아, 12대 같으면 별로 폭발력이 없으니까 안 된다 이가. 루팡이 옛날 그 시절 많이 나온대. 뭔데 엄태웅 존나 닮았는데. 야마토 뭔데? 야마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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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건 하지 마라. 그냥 쓰레기 그 다이니까. 존나 많이 나왔는데 기계를 얼마나 나왔노? 와, 요 개새끼들 한국 사람들 막 야마토 존나 좋아하는 건 아니까 막. 다행해. <laughs> 새끼 안 하시니까 일로 오시지. 가자. 잠깐만, 갔다 오자. 저 형님이 저 유명한 야구 선수인데 일반인들 이름 얘기하면 다 알지. 감독 선배님이라 갖고. 리제로 뭐 재밌나? 리제로 존나 돌리네. 구슬은 그냥 뭐 이거는 구슬은 이게 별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이거는 복골복이고 아가리만 뭐 조절하는 거기 때문에 뭐 잘 되고 못 되고는 그냥 말 의미가 없는 거라 생각하는데 구슬은 그래 아가리 좀 많이 벌려놔야지. 알은 좀 아가리 좀 벌려놔다. 하마에 알은 좀 들어가게 해놔 새끼야. 보자. 시바리오 안 가보자. 시바리오. 시바리오 한번 가보자. 손님 많이 없긴 없다 봐라. 와, 백기를 장사 안 하는데도 손님이 이래 없다. 원래 같으면 이거 뭐 천장 됐어. 천장이요. 뭔데?
와, 싹 올려주는 척 하다가 셀이 막 공간 찍이 보자, 그자?
내가 여기서 들어갔거든. 여기 240이 세워졌을 때 딱 틀어놔.
아, 괜찮은데.
쫙, 쫙, 와.
이거 묶고 딱 그만해야지. 450 넘어가면 돌리면 안 된다. 봐라, 나오네. 1800개, 800개, 1000개, 1000개, 1200개, 2500, 1100, 2300, 5000, 5000매짜리 한다 있다. 와. 참 쓰레기 오락실이다. 900, 600. 요 내 친구, 요 내 친구거든. 맘에 뽑고 있네. 존나 신중하네. 느낌이 씨발거. 빨리빨리 안 하나? 야, 이씨. 빨리빨리 씨발거 치라고. <laughs> 맘에 뽑고 지금 눈이 돌아보는데 지금 좋아가지고 맘에 한 대 있다 봐봐라. 이 쓰레기다 봐라. 전부 다 아무것도 안 나온다니까. 내가 말한다 이거. 얘 걸레 오락실이네. 와. 만매도 나오고 5천매도 나오고 씨발 이래 나와야 될까 이거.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아. 여기까지 하겠다. 오네가시마스.